오늘은 초보자랑 중급자들이 운동 시에 <clears throat> 가장 많은 실수하는 부분을 내가 설명을 해줄게. 음. 자, 우선은 초보자들이랑 중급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운동 시에 너무 이렇게 그 다양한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를 보면서 그 매개체가 이제 워낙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운동 방식이라든지 그리고 설명 이런 내용들이 이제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 너무 많은 그 다양한 지식들이 이제 애매하게 다 쌓여 있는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첫 번째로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우선은 오버트레이닝에 대한 어, 이제 초보자들의 접근성이랑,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횟수, 그리고 세트수, 어, 요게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제일 문제가 큰 것 같아. 왜냐면은 그 우선은 초보자들이나 중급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오버트레이닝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회복을 못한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근육에 대한 성장이 오버트레이닝에서 방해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상급자들 또한 그 오버트레이닝까지 가기 위한 그 방식이 어, 말도 안 되게 어려워. 이제 매개체를 통해 가지고 오버트레이닝이 됐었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오버트레이닝이 우선은 될 수가 없어. 왜냐면은 횟수나 그리고 피로도를 감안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우선은 횡문근융해증이 먼저 오기 때문에 그거를 견뎌내고 오버트레이닝이 진행이 돼야지만 실제로는 그게 가능한데, 매일 내가 오버트레이닝을 하기 위한 목적을 두고 하체 운동만 계속 한다고 해도 실제로는 그 초보자분들이 어 내가 좀 운동을 많이 했나? 라는 이제 그런 적극성을 가지고 일주일 내내 운동을 해봤자 근육에 대한 성장은 빨라질 뿐이지 실제로 오버트레이닝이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그 근육 운동을 할 때 그 회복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회복은 사람에 따라서 전부 다 달라지고 운동량에 따라서 달라져. 왜냐면은 사람에 대한 근육에 대한 그 분포도에 따라 가지고 그 회복 정도가 일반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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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진다라는 얘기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초보자들은 뭐 스쿼트를 백 개를 진행을 한 상태에서도 회복을 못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상급자나 중급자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를 백 개를 한다고 해서 그 몸이 회복이 안 되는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몸을 충분한 회복을 가진 상태에서 운동을 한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내가 횟수 반복을 많이 가져가고 운동량을 얼만큼 가져가냐에 따라서 내 몸에 대한 근육이 그거에 대해서 적응을 하기 때문에 또 회복량을 얼만큼 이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일반 선수들이 팔굽혀펴기 오백 개 한다고 막 오버트레이닝이 된다든지 근육이 회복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 그지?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푸시업을 실제로 백 개만 해도 그 다음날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얘기야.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가 되기 위한 목적을 두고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근육을 회복하는 과정을 점점 점점 발전시키는 거에 따라 가지고 얼만큼 이제 내가 운동량을 걸치고 그거를 쫓아가느냐에 따라서 내 몸은 더욱더 크게 성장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자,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이제 오버트레이닝은 그래서 조금 접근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세트 수랑 그리고 그 횟수 반복에 대해서 내가 조금 설명을 해주면, 우선은 초보자랑 중급자들이 몸의 발전이 적은 이유가 뭐냐면, 뭐 횟수를 우선 정해놓고 운동을 하는 거지. 뭐 열 개, 뭐 열다섯 개 이렇게 해서 솔직히 그렇게 운동을 해서 뭐 근육이 발달되면 좋겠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서 발달되기가 되게 상당히 어렵다. 왜냐면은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급자들처럼 높은 중량으로, 뭐 예를 들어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되는 중량으로 내 체중보다 더 높은 중량을 다룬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됐었을 때, 그때는 뭐 열다섯 개를 하든 뭐 열 개를 하든 근육에 대한 부하가 걸리고 성장을 하겠지만, 가벼운 무게, 그러니까 내 몸무게에 대한 그 컨트롤 할 수 있는 근육의 최대 부하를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를 초반에 운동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근육에 대한 신경계통도 발달이 안 되고 혈류가 모아지는 것 또한 그의 발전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어. 초반에 횟수 반복을 조금 많이 함으로써 근육에 대한 근신경계를 많이 발달을 시키고 그 상태에서 펌핑감을 많이 유도를 시켜줘야지만, 나중에 이제 운동을 이제 중급자나 상급자가 됐었을 때 뭐 내가 횟수 반복을 조금 적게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펌핑감을 조금 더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랑 좀 중급자들 같은 경우에는 세트 수를 뭐 오 세트, 뭐 삼 세트 이렇게 정해놓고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우선은 내 몸이 거의 다 털릴 때까지 운동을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 왜냐면은 내가 체력이 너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서는 실제로 내가 십 세트를 가져가는데 열 개씩 운동을 진행을 했다 이거야. 어떤 운동이든 간에 십 세트 반복에 십 회 수준이면 백 개 정도밖에 횟수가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집에서 그냥 팔굽혀펴기 백 개를 하는 게 훨씬 더 근육 성장에 이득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왜냐면은 덤벨 끼케야 십이 킬로그램, 뭐 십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이런 걸 들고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 구간을 갖고서는 그걸로 오, 오 세트 내지 십 세트를 했다? 그러면은 차라리 푸시업을 해가지고 내 체중의 육십 퍼센트를 다룬 상태에서 이렇게 열다섯 개를 진행을 하는 게 훨씬 더 근육 성장에 부하를 걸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선은 초보자랑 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튜브의 지식적인 부분에서 많이 전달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보게 되면은 조금 걸르면서 조금 내가 봤을 땐 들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초보자나 중급자 같은 경우에 오버트레이닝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말고 운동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과감하게 조금 더 운동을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세트 수랑 횟수 반복 같은 경우에도 첫 세트나 두 세트, 세트를 뭐 십 세트, 뭐 이십 세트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만약에 횟수 반복을 많이 가져가게 되면은 세트 수가 당연히 줄 거고, 그리고 세트 수를 조금 많이 가져가게 되면 횟수가 분명히 줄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내가 한 세트당 삼십 개에서 오십 개를 진행을 한다고 했었을 때는 당연히 이 세트 구간이 뭐 십 세트 내지 뭐 당연히 뭐 십오 세트 이렇게밖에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만약에 내가 횟수를 십오, 열다섯 개 내지 이십 개 정도에 대한 횟수를 가져가게 된다면 그 세트 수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세트 내지 이십오 세트 정도 진행을 하는 게 훨씬 더 초보자들이나 중급자들한테 근육 성장하는 그 원리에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시간을 뭐 한 시간 운동을 하냐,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렇게 운동하냐, 그리고 뭐 세 시간 운동하면 오버트레이닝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어떤 운동이든 간에 한 시간을 운동하는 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역도 선수들이라든지 근력을 조금 많이 쓰는 체조 선수들 거의 못해도 여섯 시간 내지 아홉 시간을 운동해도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 체중에 대비해서 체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체중을 이제 운동을 하게 되고, 역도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더 높은 중량을 다루면서 운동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뭐 그 사람들이 오버트레이닝이 절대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랑 중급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 오버트레이닝에서 너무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조금 과감하게 중량을 다루더라도 조금 과감하게 이렇게 운동하는 게 좋아. 하지만 내가 운동을 하는 도중에 컨디션 상태에 따라 가지고 조금 변동이 되겠지만, 내가 주 삼 회 정도 운동을 했는데 어, 몸이 조금 많이 피곤해, 그러면은 하루 정도 쉬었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야. 어, 그래서 내가 삼 일, 삼 일은 좀 운동을 조금 과감하게 좀 강도 있게 운동을 진행을 해주고, 그리고 몸이 회복이 안 됐으면 하루 쉬고, 근데 몸이 회복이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은 다시 강도 있는 운동을 하고, 근데 바로 강도 있는 훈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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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을 계속 사용을 해주면서 그 회복 속도를 계속 늘려주면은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